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백십사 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시편 백십오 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나오실 때에 그들 안에 친히 거하시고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표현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백십사 편 이 절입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아멘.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행차하시니 바다와 강물은 그분 앞에서 물러가며 산들은 뛰고 땅은 떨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러하신 하나님 대신에 목석에 불과한 우상을 섬기며 그것에게 복을 달라고 빕니다. 그러니 복은커녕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을 경외하는 자는 무론대소하고 누구에게든지 복을 주시리라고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백십오 편 십삼 절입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찬양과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들과 함께 계셨고 그들을 친히 인도하였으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던 일을 기억하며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늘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늘 자신의 모습을 감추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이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알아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걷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도 나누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